이주노동자와 사무처장 맡고 있는 박진우라고 하고요. 어, 간단하게 경과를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 국회에서 이 문제만 가지고 지금 세 번째 기자회견을 하는 건데 하루빨리 좀 문제 해결이 돼서 예, 이분들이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본국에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지난번에 기자회견을 마치고 나서 이제 추가로 이방문관에서 일을 하셨던 이주노동자 총 4분에 대해서 저희도 알고는 있었지만 미처 그분들이 직접 만나 만나본다거나 연락을 해보질 못했는데 어, 앞선 12분의 문제가 잘 해결이 됨, 된 것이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되고 어, 이분들이 친구들을 통해서 그 연락을 받고 이제 저희 노동조합 쪽에 연락을 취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총 4명의 노동자 모두 만나서 노동조합 쪽에서 상담을 했었고요. 그 상담 결과 똑같이 당연한 얘기지만 기존의 그 브루키나파소 분들과 동일한 근로계약에 동일한 이제 임금 체불 내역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와 같이 공문을 작성을 해서 3월 11일날 한 차례 보내고 3월 21일날 또한 차례 보내서 총네 분에 대한 미지급 임금 내역을 지급하라 그리고 합의서에도 명시되어 있듯이 퇴직한 네 명의 노동자에 대해서도 어. 같은 동일한 기준으로 보상을 한다라는 합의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합의서를 이행하라고 수차례 전화를 통해서 이야기도 하고 공문도 보냈지만 현재 당일까지 아무런 답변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서 문제 해결을 촉구할 수 있도록 기자회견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당사자분께서 본인이 박물관에서 어떠한 일들을 겪었었고 그리고 박물관에 어떤 것들을 원하고 있는지. 어, 오늘 이야기를 꼭, 예, 하는 시간을 가졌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기자분들이, 예, 적극적으로 좀 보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기자회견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 예, 마지막 기자회견이 되게 정말 적극적으로 바라고, 하루빨리 이 문제 해결되기를, 예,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Je m'appelle y a n r o m a r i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리아 아네스이고요. 저는 이제 무용가입니다. 제가 사실 여기 한국에 오기 전에 부르키나파소에서 오디션을 거쳐서 이렇게 제가 뽑혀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에 오고 나니까 그 관장님께서 계약 내용을 전부 다 바꾼 것을 볼수 있었습니다. 아무런 권한이 없고 아무런 권리가 없는 상태가 되었고요. 저희들이 처음에 한국에 와서 숙소는 컨테이너 박스로 이루어진 숙소였습니다. 장물관 내에 있었고요. 그데 어느 날 밤에 화재가 나서 모든 것이 다 불타버리고 저희들이 짐을 급하게 싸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컨테이너는 철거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옮긴 숙소는 굉장히 무너져가는 허름한 작은 집에서 일곱 명이 남녀가 함께 묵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Et, et là, les, chambres étaient, les chambres étaient très petites et n'avaient pas de fenêtres. On dormait trois filles dans une seule chambre, très petite, sans fenêtres, et quatre garçons dans une, ch dans une seule chambre aussi. 저희들이 묵고 있던 그 방은 굉장히 작았고요 창문조차 없었습니다 여성 3명이 방 하나를 같이 쓰고 남자 3명이 방 하나를 같이 썼습니다 그리고 남자 여자가 아주 허름한 화장실을 같이 쓰게 되었습니다 창문이 없는 방이었기 때문에 더운 날에는 숨쉬기조차 힘들었고요 그리고 나무로 된 이런 그 틀에서는 썩은내가 진동을 했고 또한 온갖 그런 벌레들이 기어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제나와 함께 2층 침대를 같이 나가서 썼었는데요 제나가 아래층에서 자고 저는 위층에서 잤는데 위층에서 자다 보니까 바로 선정이 바로 얼굴에 맞닿고 형광등이 바로 그렇게 보이는 그런 자세로 잠을 잘 수밖에 없었습니다. 몸을 뒤척일 수조차 없는 그러한 침대였고요. 꼼짝하지 않는 자세로 아침까지 자고 일어나서 일을 하러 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집주인이 그 온갖 그 기계 돌아가는 소리나 뭐 고춧가루 말리는 온갖 냄새들 이런 것들 때문에도 괴로웠고 또 여름에는 모기가 굉장히 많아서 저희들이 관장님. 깨 모기가 너무 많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한국의 모기는 병이 없다. 아프리카 모기는 말라리아가 있지만 우리 모기는 안전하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도록 말을 아예 끊으셨습니다. Donc ça veut dire q u on n'a pas le droit de n o Et dans notre, dans notre maison aussi, les riz qu'on mangeait, les riz étaient périmés. La date était dépassée. Et dans notre maison, le prix de l'électricité, le directeur a dit que le prix de l'électricité montait. Donc, avant de venir travailler au musée le matin, il faut qu'on débranche toutes les machines, les machines, à élect, les machines électriques. Donc, 아, 그리고 이제는 저희가 그 먹는 쌀도 유통이 안이 지한 쌀을 저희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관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전기세가 굉장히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숙소에서 나올 때는 모든 전기코드를 다 뽑아놓고 가라 라고 얘기를 해서 나올 때마다 밥솥을, 전기를 그 뽑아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집에 들어오면 이제 밥솥에 밥이 상해 있는 경우가 허다했는데요. 그래도 그것을 버릴 수가 없었는 게 관장님이 저희한테 주는 그쌀 가마를 저희가 딱 정해진 기간까지 다 먹지 못하고 미리 다 먹으면 또 굉장히 큰 문제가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그 썩은 거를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박물관에 그 저희들의 근무 내용조차도 원래 계약과는 굉장히 상의했습니다. 일 자체가 너무나 힘들었고 아이들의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원래 계약상 있지 않은 것이었는데 저희들한테 하도록 강요를 했고 사실상 저희들은 그 체험 프로그램에 끌려 나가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계약상에 없는 것과 또한 굉장히 피곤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요. 점심시간조차 저희에게 주지 않고 아이들이 오면 빨리 불러 저희들을 불러서 같이 사진 찍어라라고 이야기를 했고 저희들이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억지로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에 사진을 찍을 때 웃지를 않으면 또간상실에 불려가서 계속해서 또왜 그러냐. 어 한국에 와서 일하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모르냐. 이러면서 저희들을 또 굉장히 그 야단을 쳤습니다. 또한 그 저희들이 한국에서 있으면 그래서 저희 아프리카의 문화를 알리고 뭐 이렇게 할수 있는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한국인들과의 접촉을 관장님께서 차단을 했고요. 항상 저희한테 하는 얘기가 한국인들은 굉장히 악하기 때문에 너희들을 우리 내가 보호를 해줘야만 된다. 그래서 서로 만나서 이야기하거나 하지 말아라. 그냥 인사만 하고 사진 보시면서 사진만 찍어라라고 저희들한테 요구를 했습니다. Juste si on les voit dans le musée, on sourit et on les salue. À part ça, on n'a pas le droit de communiquer avec eux. Mm -hmm. En plus, nos salaires étaient très, très petits et l'argent de la nourriture était très, très petit. C'est très, très petit pour vivre avec de ça en Corée ici, parce que la vie est expensive. Et maintenant, lorsque durant le spectacle en décembre, j'ai fait mon premier accident de jambe. Ma jambe droite, j'ai fait mon premier accident et je n'arrivais pas du tout à marcher. 그리고 임금도 턱없이 낮은 임금을 전희에게 줬고 저희에게 준 식사비 조차도 한국에서는 제대로 살수 없는 그런 금액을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공연 중에 12월에 오른쪽 다리를 다쳤는데요, 오른쪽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걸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박물관 측에선 저한테 아무런 처치를 해주지 않았고요. 며칠이 있다가 애디가 저를 병원에 데리고 갔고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어 본 결과 무릎 뼈가 손상이 됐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3개월 동안 저는 움직일 수도 없고, 어, 전혀 아무런 것도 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렇게 되자 한 달, 그첫 번째 달에 관장님께서는 저희, 월급의 반을 떼고 저한테 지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구들이 왜 그렇게 하냐, 왜 마리아 월급의 반을 떼었냐라고 물어보니까 공연을 못하니까 돈을 못 준다라고 관장님이 대답을 했습니다. 공연 중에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박물관 측의 책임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도 전혀 그런 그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3개월 전에 움직이지 못하고 병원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붕대를 풀고 나서 3개월 후에 의사선생님께서는 2주간은 전혀 공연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만 관장님께서는 공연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돈을 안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도 재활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지만, 박물관 측에서는 어떠한 재활치료도 못 받게 했고, 결국 저는 공연을 하고 혼자서 그냥 혼자서 스스로 치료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En plus, le docteur m'a dit de venir à l'hôpital pour la thérapie. Il m'a interdit ça. Il m'a dit de ne plus partir à l'hôpital pour la thérapie parce qu'il ne croit pas à cette thérapie. Donc de faire seul mon massage la nuit après la danse. Il m'a interdit d'aller à l'hôpital. Maintenant, j'ai fait le, le massage seul à la maison et mon, mon pied s'enflait et l'eau rentrait dans mon pied. Et le matin, très tôt, je pars à l'hôpital pour que le docteur retire l'eau de, de ma jambe et je reviens pour le spectacle. En plus, mon deuxième accident est, venu, est survenu en août. en août 2013. Mon deuxième accident est venu. Euh, le chef de mon groupe est, venu, est parti le voir, le directeur euh, dans son bureau. Il lui a dit « Maria a eu un accident sur la scène de danse durant le spectacle ». Et il, il a dit qu'il va appeler M. Gang de m'accompagner à l'hôpital. Et M. Gang a fait 1h30 avant de venir m'accompagner à l'hôpital. Quand il m'a accompagné à l'hôpital, le docteur m'a dit Je ne peux plus faire le spectacle. Il faut que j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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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 il me garde à l'hôpital pour les soins médicaux. Je suis restée à l'hôpital pendant une semaine. Et après une semaine, je suis revenue au musée encore. Et, et le docteur m'a dit de ne plus faire le spectacle d'arrêter et de, de venir pour la thérapie. Et si lui, il me dit maintenant, mon pied est parfaitement guéri, je pourrais faire le spectacle. Mais s'il si ne me donne pas son accord, je ne peux pas faire le spectacle, parce que mon pied est très malade. 오케이. 그리고 제가 그 8월에 작년 8월에 또두 번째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이제 더 이상 공연을 하지 말고 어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완전히 다 완치됐다고 말할 때까지 공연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일주일간 입원했다가 퇴원했을 때 과장님께서 또 억지로 저한테 공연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강요를 하셔가지고 또 나갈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이제 더 이상 춤을 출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악기를 할수 있나 노래를 할수 있나 이런 식으로 C'est ce que que je faisais. Mais il a trouvé que mon, euh, mon travail était très petit. Alors il m'a envoyé maintenant au zoo. Et, et aux zoos. 그래서 그 그리고 나서 제가 더 이상 할수 있는 게없자 결국 저를 동물원에 보냈고 거기서 거북이를 안고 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박물관 동물원에서 그런 뱀들과 악어들과 거북이들을 보는 사람들이 아프리카 여자가 거북이 앞에 있으니까 보면서 정말 아프리카 사람이다. 정말 거북이다. 이런 감탄을 하게끔 만들었어요. 진짜 아프리카 사람. 진짜 토 En ce moment, je me sentais comme un animal, comme un animal dans le musée. C'est pour cela. Depuis ce moment, c'est pour cela, j'ai décidé ce soir même où ils m'ont fait sentir ça. Ils m'ont fait sentir comme si j'étais un animal. C'est depuis ce soir-là que je me 덩 제남 부배플유 제사 제나 제나배 멤버 오키는 포티니티 덩사 부세 라스 소알맨 제투 아반전의 에지엠에스 앙푸이 얘기가 좀더 하실 말씀이 많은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그 기자회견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너무 초과해서 좀 그, 뭐~ 여러모로 안타깝습니다 그~ 기자회견문 낭독 그건 뭐, 최대한 간단히 이렇게 간략하게 그 문서 참고해 주시고요. 이사 안에 그 책임위원이신 유은위원님이 그 마무리 말씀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갔지만 지금 마리아 씨가 여러분께 생생한 증언을 했고 잘 들으셨을 겁니다. 지금 뒤늦게 또 제나 씨가 도착을 했는데요. 함께 일했던 분이고요. 아, 정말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인권 유린과 노동 착취와 집권 여당의 사무총장이 운영하고 있는 그런 아프리카 박물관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저희가 도저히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아, 같은 말이 반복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미 지난번에 합의한 내용을 이 먼저 퇴사한 4 명의 노동자들에 대해서도 아, 약속을 신속하게 이행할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촉구하고요. 이렇게 약속을 지키지 않고 무책임하게. 그리고 여론이 좀 잠잠해지자 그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이네 명의 노동자들에게 사과를 요구하는 이런 뻔뻔한 파렴치함은 국민들의 분노를 더 일으킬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아프리카 예술박물관 그리고 홍문종 전 이사장 이 분들에게 사과하고 약속을 하루 빨리 이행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아, 그것이 신속하게 되지 않을 경우에 저희가 을지로위원회와 또 이주 노동자 대책이들을 통해서 아, 모든, 것, 모든 것을 다그 방안을 마련해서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